편딸이 일 분 신제품 뉴스입니다. 편의점 신제품 중에 궁금한 것들만 골라 생리얼 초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콜라보 열풍에 힘입어 아침에 쥬스 젤리가 나왔다는 소식인데요. Z세대인 편딸이 기자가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편딸이 기자,
Oh yeah.
젤리 좋아합니까?
Yeah.
편딸이 기자, 그럼 네가 처음에는 아니 oh yeah 하고
Yes. Oh yeah.
젤리 좋아합니까?
Yes.
<laughs> 진짜 좋아합니까?
Yes.